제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말은 안 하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환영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환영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돼요.
자, 갑니다.
처음에 지하에서 시작을 해서 매년 여름 되면 곰팡이 냄새와 싸움을 했어야 됐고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교회가 힘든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여러 가지 여정들을 뛰어넘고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복음운동, 전도운동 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십 년의 여정을 짧게 설명하자면 세 가지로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학원 복음화입니다. 처음에 제가 이 교회에 왔을 때에 하나님은 공주대학이라고 하는 대학을 품게 하셨습니다. 대학을 중심으로 시작한 이 전도운동이 다락방에서 지금 지교회까지 하나님이 응답을 주셔서 전도학교 중심으로 대학 시스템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고사역을 하면서 태안지교회 담당하고 계시는 김명성 장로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장로님과 함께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교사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은 그 현장을 통해서 지역 다락방으로 하나님이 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렘넌트 후대 운동을 해왔습니다. 지금은 언약식부터 시작해서 성인식, 사명식, 파송식, 임직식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로드맵의 길을 우리에게 정리를 하게 하셨습니다. 매달마다 렘넌트 데이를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복음을 소통하고, 이제는 매일 학교를 통해서 아이들이 예배하며 영적, 문화, 기능 서밋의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선교의 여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가 처음에 선교를 하면서 중국을 마음에 품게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십 년을 거쳐서 선교를 하다가 하나님은 동남아로 선교지를 확대시켜 주셨습니다. 그 동남아 선교 현장을 하면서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저에게 또 선교에 대한 비전을 주셔서 또 학위도 얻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오천 종족 중에 가장 많은 나라인 이천 종족이 있는 인도 현장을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은 일꾼과 시스템입니다. 하나님은 이십 년 동안에 우리 교회의 교역자들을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함께 동역하며 세계복음화를 꿈꾸며 이 새뜰의 망대를 세워나가고 후대와 치유와 제자 사역에 함께 중심을 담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교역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십 년 동안 이 교회에서 중직자가 세워졌고 정말 중심을 담고 전도운동할 중직자들을 이 교회에 보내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태안과 서울과 태국 현장에 지교회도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나님은 우리 현장에서 현장 살릴 캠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도 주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은 여정 속에서 응답과 축복을 주셨지만 이와 같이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는 새로운 십 년의 비전을 품고 응답을 받아 나가야 되겠습니다. 이십 년이면 청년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청년교회로서 비전을 정말 품고 실제로 이 시대를 두고 또 전도운동과 세계복음화를 두고 응답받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성경적인 전도운동의 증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새뜰의 망대 시스템을 확고히 하고 세워나가는 새로운 십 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센터를 세워서 이삼칠과 오천 종족의 제자를 세우고 치유하는 이 일에 응답을 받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십 년의 비전과 언약을 품고 우리 교회 보고 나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우리 교회 산업인들을 축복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이 일에 합당하도록 하나님은 일꾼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모든 닫힌 문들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십 년 동안 우리를 인도해 오셨듯이 앞으로의 여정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다 함께 새로운 십 년의 비전을 가지고 나아갑시다. 전도와 선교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망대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교회의 미래 주역 생명빛교회 공동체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성삼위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최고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